우리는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기숙사에서 낮과 밤을 가리지 않으며 정말 더 많은 음식들을 먹었다. 그러니 순식간에 살이 쪄버릴 수밖에. 그러한 살로 인한 스스로에 대한 압박과 스트레스는 생각보다 우리를 많이 괴롭혔고 결국 우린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결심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다이어트를 해야 할까?
현대인들이 항상 가지고 있는 고민 중 하나도 이것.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은 나날이 높아지고 있다. 덕분에 우리는 다이어트를 접할 수 있는 환경도 많아졌다. 자연스럽게 많은 청소년들도 다이어트를 쉽게 접하고 시도하고 있다. 청소년 시기 다이어트는 많은 부작용을 지니고 온다고 이야기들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청소년들은 끊임없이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하고 나 또한 그러한 부작용쯤은 살을 빼기 위해 감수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우리는 왜 청소년들이 살을 빼고 싶어 하는지 알아보기로 했다.
항상 날씬한 몸매에 대한 열망은 누구나 있잖아. TV나 막 이런 거 보면은 연예인들 막 현아, 크리스탈 이런 애들 얼마나 마르고 예뻐. 그렇게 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라는 모두가 그렇지 않을까?
맨날 들어, 매년마다.
친구들이 너무 말라 보여서.
주위의 시선 때문에 막 이쁜 옷 입고 싶고.
예뻐지고 싶어서.
다리 얇은 친구가 옆에 있을 때 연예인들 사진 보고 나서.
제 몸매가 타고났냐고요? 다이어트 안 해요.
많은 청소년들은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예민하다. 영화, 텔레비전, 인터넷, 드라마 등에서 나오는 우월한 외모의 연예인들은 보통 사람들에게 불가능하고 비현실적인 기준을 만들어낸다. 연예인들이 선전하는 다이어트 식품 광고와 시도했던 다이어트 방법들은 항상 주목을 받는다. 특히 효과가 좋을수록 사람들의 관심은 더 뜨거워진다. 사람들은 그러한 방법을 시도하고 나도 마치 연예인처럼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다. 그렇다면 청소년들은 어떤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할까?
한 가지 음식만 먹고 하는 거.
고구마 다이어트.
굶거나 헬스하고 이소라.
칼리 다이어트요. 운동 다양하게.
음식량 줄이고 먹으면서 편하게 할 수 있는.
One food 다이어트.
네, 단백질 쉐이크 마시고 빼는 게 제일 효과가 좋더라고.
그 이한이가 했다는 레몬 디톡스 다이어트인가?
먹으면서 힘 안 드는 다이어트.
허벌라이프.
그거 먹으면 단기간에 빨리 뺄 수 있잖아.
청소년들이 하고 싶어하는 다이어트 방법들은 대부분 단기간에 살을 효과적으로 뺄 수 있는 방법들이다. 최대한 편하고 빨리, 최대한 많이 빼고 싶어하는 청소년들. 우리는 청소년들이 하고 싶어하는 다이어트 방법 중 세 가지를 뽑아 직접 해보기로 했다. 나 임유경. 평소 집에서 먹지 못하게 했던 야식들을 기숙사에서 마음껏 먹었다. 음식을 배가 터지기 직전까지 먹고 먹는 양이 어마어마하다. 덕분에 애니고에서 1학년 입학하고 세 달 후 6월까지 16kg가 쪄버렸다. 살기 위해 먹는 게 아니라 먹기 위해 산다고 말해서 맞다. 그래서 나는 one food 다이어트를 하기로 했다. 하루에 한 끼만 급식에 소량을 먹고 나머지는 토마토 한 컵으로만 먹기로 했다.
7kg에서 5kg 정도? 그 정도 뺐으면 좋겠어.
현지는 입이 심심할 때마다 끊임없이 군것질을 한다. 활동량이 정말 적어서 대부분의 시간은 누워서 지낸다고 생각해도 별다를 게 없다. 현지가 할 다이어트는 단백질 쉐이크로 아침과 저녁은 단백질 쉐이크를 먹고 점심에는 급식을 먹기로 했다.
대략 8kg 정도 빼고 싶어. 항상 나의 드림 몸무게.
건용이는 기숙사에서 다양한 재료들을 이용해 음식을 직접 만들어 먹는 걸 좋아했고 건용이로부터 그동안 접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음식들을 먹어볼 수 있었다. 평소 자는 것을 엄청 좋아해서 침대에 있는 시간이 많았다. 건용이는 헬스를 하기로 했다. 저녁 하루 1시간 이상 꾸준한 운동을 하면서 먹는 양을 조금 줄이기로 했다.
일자 바지를 입잖아. 그럼 일자로 핏이 딱 떨어지고 안 들러붙었으면 좋겠어. 그게 내 다이어트 목표야.
우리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에 앞서 각자 다이어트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기로 했다. 현지는 인터넷에서 단백질 쉐이크 한 통을 주문했고 건용이는 헬스를 한 달 동안 하기 위해 학교 근처 헬스장으로 갔다.
그래, 내가 8만 원 줬는데 8kg는 빼겠지.
나는 토마토로 one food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마트를 찾았다.
나 이거 하루에 다 먹을 것 같은데. 화요일 거? 수요일?
야, 방울토마토가 더 살찐다니까?
하지만 한 끼 식사로 먹을 토마토 양을 생각하니 가늠이 잡히지 않았다. 내일부터 다이어트를 하니까 오늘은 먹어도 된다는 이유만으로 스스로를 합리화시키며 또 먹어버렸다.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과 함께 우리의 다이어트는 드디어 시작이 되었다.
아, 나 오늘 나도 안
돼지가 토마토 먹는다.
진짜 살기 위해서 먹는 것 같아.
하루 두 끼를 토마토로 먹어야 하는 나는 컵에 최대한 꾹꾹 토마토를 담았지만 턱도 없는 양에 온종일 배가 고팠다.
유경아, 이게 뭘까? 라면, 라면.
미친 거 아니야?
라면, 라면. 와. <laughs> 먹고 싶지? 둥둥 떠오른 면발. 뿔뿔. 호로록, 호로록. 맛있겠지?
아, 힘들어. 진짜 힘들어.
그치?
계속되는 친구들의 유혹에 스트레스는 점점 쌓여갔다.
나 그래서 맨날 라면 먹을 때 네 앞에서 먹어.
현지는 최대한 칼로리를 낮추기 위해 무지방 우유와 단백질 쉐이크를 섞어 먹기로 했다.
나 이거 한 달 동안 먹어야 되는 거야?
건용이는 학교가 끝나고 저녁 8시쯤 헬스에서 1시간 정도의 운동을 했다. 3일차 되는 날 토마토로만 이틀을 버틴 나는 결국 터져버렸다. 고작 이틀이었는데 가장 예민하고 무기력했고 스스로 억제가 되지 않았다.
그래, 근데 저희는 별로 놀랍지 않아요. 맨날 이러거든요.
나는 결국 참지 못하고 육개장 칼국수를 먹었고 사실 약간은 후회가 됐지만 기분은 엄청 좋아졌다. 현지 또한 신기하게도 3일날 식욕이 폭발해버렸다. 단백질 쉐이크로 두 끼를 먹으면서 먹고 싶은 걸 참다 보니까 결국 스스로 조절을 하지 못했다. 결국 남자친구와 함께 파스타와 피자를 먹었다.
맛있어?
우리는 먹지 못한다는 스트레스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힘들다는 걸 알았다. 나와 현지는 3일차가 되는 날까지 계속해서 살이 빠졌다. 나는 3일 만에 5kg가 빠졌고 현지 또한 3kg가 빠졌다. 우리의 다이어트 방법은 순식간에 살을 빠지게 만들어주었지만 정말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웠다. 토마토만 먹어서는 다이어트가 지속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한 나는 다이어트 방식을 조금 바꾸기로 했다. 토마토가 아닌 다양한 채소, 두부, 묵으로 대처하면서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기로 했다. 주말에 집에 가서 음식에 대한 유혹을 떨치지 못하고 먹어버렸다. 역시나 단기간에 쉽게 뺀 살은 순식간에 돌아와 버렸다. 7일차 되는 날. 하필 점심 급식으로 스파게티가 나와서 나는 기숙사에서 챙겨온 음식들을 먹기로 했다.
오늘 오이랑 토마토랑 두부를 먹을 거야. 음! 아, 내 거.
건용이는 언제나처럼 헬스장에 갔고 러닝머신과 사이클을 번갈아 가면서 탔다.
밤에 운동하는 게 좀 개운한 것 같아. 딱 와서 기숙사 와서 씻고 딱 자면 진짜 되게 좋아. TV랑 핸드폰이 있어서 딱히 그렇게 힘든 것 같진 않아.
주로 어떤 운동?
러닝머신하고 사이클 하는데 러닝머신 한 3, 40분 정도 하고 <clears throat> 사이클 한 2, 30분 정도 하는 것 같아.
거야.
음,
다이어트로 인해
재봤는데
음.
현지는 근육량까지 줄어들었고 몸의
단백질 파우더
아, 진짜. 아, 그런 거였어?
변화가 빠르게 나타났다.
이것도 같이 해서 먹어야 돼.
아,
아, 세상에.
왜?
색깔 봐, 진짜 맛없어 보이지. 아, 헛구역질.
죽고 싶어요. 단백질 쉐이크에 근육량이 빠지길래 단백질 파우더를 추가로 타서 먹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건 맛이 너무 없었고 맛이 너무 없었고 맛이 너무 없었고 맛이 너무 내가 왜 지금 살을 빼고 있지? 내가 왜 지금 무엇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지금 그냥 물만 한 잔 마시고 잠자리에 누웠습니다.
이거 좀 지저분한 얘긴데 단백질 쉐이크가 액체잖아요. 근데 먹는 밥이 점심밖에 없고 아침하고 저녁만 단백질 쉐이크 먹잖아요.
아, 알겠어.
아니 근데요, 선생님.
<laughs>
아니 근데 선생님 진짜 좀 심각해요. 굳이 아 변비는 없었는데 아, 변비가 문제가 아니라요, 선생님.
변비는 원래 없었어?
굳이 힘을 주지 않아도 나와요.
어, 조심해야겠다.
너무 너무 묽어서 떡이 덩어리가 아니에요. 너무 묽어서 그냥 그게.
벌써 반이 나왔다. 13일째 되는 날 건용이에게서 한 통의 전화가 왔다.
응.
야, 아까 박현지 어디 가던데?
어디?
야, 그 애들이 그러는데 아까 편의점 가는 것 같다 그러던데.
응?
응.
편의점?
응.
왜? 야, 켰어.
하나 켰어?
응.
쟤 먹고 있지.
먹고 있는 거 같아.
미쳤는데?
야, 박현지. 너 뭐 하냐?
미친 거 아니야?
뭘 웃어?
한 젓갈 먹어.
뭘 한 젓갈 먹어, 야, 봐. 아이, 미친 거 아니야. 아, 내놔봐. 아, 진짜 한 젓갈 먹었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한 젓갈 먹었어. 야, 한 젓갈 남았어.
이거까지만 먹을게.
뭘 그거까지만 먹어. 이미 다 먹어놓고는.
아니,
한 젓갈 남았네. 찍지 마.
아, 뭘 찍지 마요.
아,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그럼 하지 마. 그냥. 하지 말라고. 야, 하지 마.
현지는 이번이 마지막으로 먹으려 했다고 말했고 그것조차 막는 우리에게 서운해했다. 긴 시간 동안 서로 먹고 싶은 것들도 꾹꾹 참고 못 먹다 보니 더 예민해지고 많이 부딪히게 되었다. 우리들의 먹고 싶은 욕구를 채워줄 만한 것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우리는 디톡스 주스와 다이어트 식당에 가서 칼로리 걱정 없는 맛있는 음식들을 먹기로 했다. 현지가 먹은 디톡스 주스에는 케일과 사과, 내가 먹은 주스에는 시금치와 파인애플, 건용이가 먹은 주스에는 자몽과 레몬이 들어가 있었다. 다이어트 식당에 가서는 현지는 시금치 치킨 커리를, 나는 버섯 두유 크림 리조또를, 건용이는 가지 두부 덮밥을 시켰다. 이 음식들은 평소 우리가 먹어왔던 음식들에 비해 칼로리가 정말 낮았다. 평소 고기나 밀가루, 그리고 자극적이고 기름진 것들에 익숙해진 우리는 이 음식들이 낯설고 무언가 2% 부족하게 느껴졌다. 그렇게 음식에 대한 스트레스를 풀고 난 후 우리는 한결 나아졌고 밥을 적게 먹거나 샐러드를 먹어도 참을만 했다. 18일째 되는 날 건용이는 헬스가 아닌 다른 운동을 해보고 싶어 했고 함께 등산을 가기로 했다.
건영아, 우리 지금 어디까지 왔어?
한 1분 올라왔나? 한 1분 올라오지 않았어?
맞아. <laughs> 1분도 안 된 것 같아, 사실.
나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 Cheers.
야, 진짜 힘들지?
응. 너무 오랜만에 올라와서 더 그런가 봐. 아휴, 아휴, 사람 살려. 야, 아직도 올라가야 돼?
건영아.
진짜 덥다. 진짜 햇빛 쨍쨍해.
이제 좀 앉으니까 살 것 같아.
밥도 먹었으니까 이제 자야지.
우리는 정상에서 휴식을 만끽했다.
4시간 걸린 거지?
4시간 더 걸리지 않았어?
건용이는 더 다양한 운동들을 찾으려고 했고 평소 활동량보다 더 많이 움직이려고 했다. 영원할 것만 같던 우리들의 다이어트도 이제 점점 끝이 보이기 시작했다. 드디어 22일차가 되었고 우리의 다이어트도 끝이 났다.
몸무게를 재고 약간 느낀 건데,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약간 막 진짜 연예인들 몸무게 있잖아. 깡마른 애들. 아, 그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을 막 했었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좀 빼다가 느낀 건데, 우선은 이렇게까지 힘들게 뺐는데도 그 정도 몸무게에서 머무르는 거 보면은 그 몸무게는 불가능해. 그리고 요만큼 빼니까 그냥 나름 괜찮은 것 같아. 뭐 굳이 그렇게 무리해서 이상적인 내가 생각하던 드림 몸무게를 달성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냥 딱 건강한 내 체중? 내 체형? 그 정도만 관리해도 나는 약간 이제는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나는 계속 살이 쪄 있는 상태였어가지고 약간 되게 빨리 빼야 된다는 생각? 그런 걸 되게 많이 했었어. 단기간에. 그러니까 좀 장기간보다는 단기간에 확, 확 이렇게 결과가 드러날 수 있게 그렇게 빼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약간 그런 생각이 너무 남의 시선에 맞춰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이어트를 실행하려고 했던 게 아닐까 싶어. 사실 이번에 다이어트를 할 때 초반에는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 근데 중반으로 들고 이제 후반으로 들다 보니까 계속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아, 나는 왜 내 기준에서 맞춰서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을까 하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게 제일 큰 변화였던 것 같아. 나한테 있어서는.
사실, 아직도 TV 속 연예인들이 예뻐 보이기는 해. 근데, 다이어트를 하면서 내가 바뀐 게 있다면은, 예전에는 그 연예인들 모습에 나를 강박적으로 약간 맞추려고 하는 게 있었거든? 그리고 연예인들은 그 외모를 가꾸는 일이 자기 직업이잖아. 근데, 나는 나인데 왜 내가 굳이 그 사람들한테 맞추려고 했을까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 이번에. 각자 자기 모습이 있는 거잖아. 거기에 맞춰 살아야지.
과연 전문가는 어떻게 생각할까? 우리가 22일 동안 했던 다이어트 방법들을 얘기하고 이 방법에 대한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기로 했다.
일단 음식으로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운동으로 하는 거잖아요. 청소년기에는 쓰는 쪽을 하는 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헬스 쪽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몸의 균형을 잡는 것도 그렇고 훨씬 더 좋아요. 일시적으로는 좋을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헬스 쪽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 훨씬 좋아요. 어떤 음식이든 간에 자기가 먹는 음식의 양을 조금만 줄이고 그 다음에 운동을 열심히 해서 몸매를 잘 가꾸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헬스나 뭐 수영이나 모든 운동이 다 좋아요. 예.
나는 토마토 one food 다이어트를 했던 3일 동안 5kg가 빠졌다. 하지만 쉽게 살이 빠진 만큼 주말 동안 다시 쉽게 살이 찌게 되었다. 그 이후 나는 토마토만 먹지 않고 두부와 다른 채소들도 함께 먹었다. 토마토를 먹었던 양보다는 살짝 많아졌지만 체중은 다시 줄어들었다. 현지 또한 3kg가 빠졌다. 하지만 너무 맛이 없는 단백질 쉐이크 때문에 폭식을 하는 경우도 많아졌다. 이후에 다시 독하게 한 결과 몸무게는 다시 줄어들었다. 건용이는 일주일 동안 몸무게에 변화가 없었다. 나와 현지는 빨리 빠졌지만 건용이만 빠지지 않아서 힘들어했다. 하지만 꾸준하게 운동을 한 결과 몸무게는 일주일이 지난 이후 2kg, 1kg 계속 줄어들었고 총 5kg 감량에 성공했다. 처음에는 쉽게 빠지지 않았지만 이후에 빠지고 나서도 쉽게 찌지 않았다. 아무래도 먹는 것을 이용해 살을 빼는 것은 단기간에 쉽게 빠졌지만 돌아오는 것 또한 순식간이었다. 운동은 one food나 단백질 쉐이크 다이어트에 비해 금방 빠지지는 않았지만 오래 유지가 되었고 몸무게에 큰 기폭 또한 없었다. 사람들이 말하는 예쁘고 날씬한 사람들을 우리는 우월한 존재로 생각하고 닮아가고 싶어한다. 누군가를 기준으로 삼고 그 사람을 쫓아가려는 하는 생각이 우리를 힘들게 만든다. 하지만 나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것, 그리고 나 자신을 가장 먼저 예뻐하는 것, 그게 어쩌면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 아닐까? 우리는 이제 더 이상 22인치 몸매에 얽매이지 않는다.